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두산로보틱스 오늘 뭐 8% 올라가가지고 또 여기저기서 영상들이 많이 올라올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늘 뭐라고 말씀드리죠? 두산은 쌍남이, 두산로보틱스는 제 영상만 보셔도 그대로 100% 대응이 가능하다. 제가 지난 주말에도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께 어떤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분석 정말 열심히 해드렸었고 두산로보틱스 분석은 역시 쌍남이다. 제가 0.1%만 아는 극비 내용을 영상에 담아드렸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두산은 쌍남이다. 이런 응원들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진짜 좋네요. 믿음이 가는 음성이에요. 목소리 좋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한데, 자, 분석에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목소리 좋다고 해주셔서 또 감사하고 좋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4년도 모두가 대박 날 수 있도록 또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함께 또 이렇게 응원, 좋은 이런 응원을 또 담겨 놓은 댓글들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많은 응원을 또 진심을 담아서 해주시는 만큼 제가 또 두산로보틱스 진심으로 또 분석해드려야겠죠. 영상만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여기저기서 뭐 매출도 안 나오는데 오늘 8% 팔았어야 됐다, 이미 많이 올랐다, 이런 이야기에 절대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요. 두산로보틱스 뭐 최근에 뭐 상장이 되고 나서 이미 많이 올랐고 이빨 빠진 호랑이다 라고 하지만, 저는 이 두산로보틱스가 제대로 지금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확신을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두산로보틱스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끝까지 영상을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아깝지 않을 그런 분석이 될 것 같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제 두산로보틱스가 이평선 수렴 구간에서 이제 지속적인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보신 것처럼 2,600억이라는 거래대금으로 오늘 8% 상승을 했어요. 자, 근데 이 8% 상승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난 금요일에도 이렇게 주가 4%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이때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여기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 오늘도 마찬가지. 오늘은 8%가 올라서 기분이 좋지만 우린 갈 길이 아직 많이 남았어요. 뭐냐 하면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포인트, 여기는 그냥 주가가 저렴할 뿐이에요. 왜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은 꿈을 먹고 자라난단 말이에요. 꿈을 먹고 자라나는 이 주식이 지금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꿈을 펼칠 수 있는 그 시작이 1파 상승에서 나왔을 뿐이란 말이에요. 이때 나왔었던 이야기, 뭐 2월달 msci 지수 편입이 된다. 그리고 2월달 CES 2024 일정이 있다. 이걸로 이제 11월 달, 이제 12월 달, 1월 초까지 올랐었는데 이때 나왔었던 1파 상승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1파 이후에 올랐던 것에 따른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2차 대파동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 2차 대파동을 바라보기 위해선 여러분들 지금 여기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주식은 꿈을 먹고 자라는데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한 가지 해볼게요. 차트 분석 들어가기 전에 재료랑 두산로보틱스, 지금 이 협동로봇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협동로봇 시장 앞으로 미래 전망이 좋지 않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 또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두산로보틱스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재료가 뭐예요, 여러분들? 최고의 재료는 두산로보틱스가 엄청난 실적을 그리대요. 공급계약 엄청나게 터지고 있다. 그 과정이에요, 지금. 우리가 정말 기대해 볼 수 있는 최고의 재료는 이 주식에서 아직 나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협동 로봇 시장에서 사업 잘하고 있고 재료 나오면 그때부터는 주가 폭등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 상승한 것에 따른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거칠 때 저렴할 때 여러분들이 모아가셔야 되는데, 자, 그러면 도대체 2차 대파동을 도대체 어떤 거에 우리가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가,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전에 우리 2차 대파동 나오기 위한 핵심 내용 알아보기 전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저 상남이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나서 이 두산로보틱스 추가적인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여러분들 시간 아깝지 않도록 열심히 분석한 내용이 짧게 이어지는 제 소개 영상 뒤에 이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히 제 소개하고 추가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식을 연구하면서 얻은 제 노하우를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보다 잘하는 고수분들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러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아직까지 주식이 어려우신 주식 초보자분들 위해서 딱 두 가지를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만 알아도 내가 주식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세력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떠안고 주가를 올리지 않는다. 두 번째, 시장의 가격은 항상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이 된다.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도 급증하고요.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도 하락을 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만 잘 알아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상남의 인생지표 이거를 클릭하시면 적용을 눌렀을 때 그대로 지표가 하나 뜨죠. 맞아요. 상남의 인생지표가 떴을 때 여러분들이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만 종목을 쓸어 담으시면 수익이 납니다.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죠? 절대로 포토샵이나 조작이 아닌 네이버에 문자바다라고만 검색해도 나오는 실제 사이트임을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을 여러분께 1월 24일 12시에 보내드렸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께 발송을 드렸어요. 그죠? 하이비전 시스템 19,700원 이하, 목표 주가 25,000원, 비중 50%, 목표가 도달 시 자유롭게 매도하셔도 되지만 매도 신호도 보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 뚝딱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면 매일 12시 제가 여러분께 제 관심 종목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강조를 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댓글로 감사합니다라는 표현 한 번씩 해주시면서 저한테 뚝딱이라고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표가 뜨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일주일도 안 돼서 30%의 수익을 바로 거두셨는데 이런 것들은 종목의 수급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제가 원하는 패턴이 뜰 때 이렇게 매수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상남이 관심 종목으로 이걸 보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예요. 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말씀드리고 있었던 종목 추가 분석 이어가 볼게요. 자, 우선은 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2차 대파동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걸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뭐냐 하면은 이 두산로보틱스는 지금 이벤트, 이제 5월 달에 이벤트가 있어요. 그죠? 하나는 이제 5월 달 새롭게 다시 msci 지수 편입이 된다라는 기대감이고 5월 달 이후로 금리 인하 정책이 시행된다는 이야기예요. 5월달 MSCI는 당연히 이제 외국계 글로벌 자본들이 들어올 수 있는 아주 유리한 이런 이벤트, 수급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기업들의 설비 투자가 확대될 수 있는 시기죠. 기업들의 부채 부담이 감소하고 개인들의 가계 부채 부담이 감소하고 소비는 촉진되면서 기업들의 설비, 투자, 고용 모든 것이 활발해질 수 있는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협동 로봇은 당연히 이러한 대외적인 모멘텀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산업 중에 하나고, 자, 그런 와중에 플러스 알파가 있죠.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의 주가가 크게 급등을 하면서 많은 인공지능 관련 기업들이 부각을 받았는데, 이 두산로보틱스 역시 협동 로봇 관련해서 이 기업과 지금 정말 은밀하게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 기업이 누구냐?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예요. MS. 실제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대만의 테크맨 로봇과 이미 이 협동 로봇 관련해서 GTB 기반으로 협동 로봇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에 들어가고 있어요. 두산 로보틱스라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앞전에 이제 1파 상승이 나왔을 때 두산 로보틱스가 보여주었던 재료보다 더 강한 게 기다리고 있고, 실제로 두산 로보틱스가 2월 14일 날 기업 발표 나오면서 실적 발표 나오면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실적 발표 나올 때 우리 매출 성장하고 있다. 그런데 매출은 성장하고 있으나 영업이익이 너무 아쉽다. 그죠? 여기서 핵심 뭐라 그랬죠? 매출이 증가한다는 건 두산 로보틱스의 사업이 순조롭게 확장되고 있다는 것이고 시장에서 어떤 자신만의 파이를 가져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무료 협동 로봇 시장에서 영업이익이 지금 적자를 기록하는 것은 결국은 초기 시장을 진출하기 위한 이런 판매 채널의 확대라든지 신규 라인업을 다시 한번 또 꾸려가는 그런 과정들 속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실제로 이런 판매 채널과 신규 라인업을 구성하는데 많은 투자를 아낌없이 진행을 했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가 글로벌 판매 대수 4위를 기록할 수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산로보틱스는 2018년도, 22년도 무려 46%의 시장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시장 점유율 46% 성장을 보여주었는데 이제 이런 흐름을 바탕으로 지금 글로벌 전 세계 2위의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는 일본의 화낙과 격차가 큰 폭으로 지금 어때요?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일본의 화낙 같은 경우는 시장 점유율이 지금 15%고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시장 점유율이 5%에서 6% 내외예요. 자, 그런데 일본의 화낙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얼마나 그랬죠? 일본의 화낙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현재 36조 원에서 40조 원에 왔다 갔다 한다. 시장 점유율이 15%인데 그러면 만약에 5% 6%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다면 두산 로보틱스가 제대로 평가를 받게 되었을 때는 시가총액이 못해도 10조를 넘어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아니 똑같은 협동 로봇 기업이고 똑같이 잘하고 있고 성장세가 이렇게 가파른데 왜 두산로보틱스 시가총액이 10조 원도 안 되냐, 이런 숫자 계산만 해보셔도 된다는 거예요. 현재 두산로보틱스의 시가총액 5조 7천억입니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에 놓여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 플러스 알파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분석들 여러분들이 이제 두산로보틱스 이런 자리에서 잡은 거 좋은 종목이니까 망정이지 타점은 좀 아쉬워요. 그래서 여러분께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오늘 이제 실검에도 정말 핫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시노펙스라는 주가가 보신 것처럼 3월 11일 월요일장 크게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주식들을 고점에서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니에요. 자, 이슈가 터지고 나서 눌려 있을 때 잡아야 내가 남들보다 저렴한 구간에 들어가서 남들은 이 비싼 자리에서 막 살려고 할 때, 이제 막 관심을 가질 때 저렴한 가격에서 여유롭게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다 관심 가리는 자리는 나도 너도 모두가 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가격적인 이점이 없다는 거예요. 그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가격적인 이점은 언제 나올까? 이슈가 터지고 가격이 대량의 매도 없는데도 악재가 없는데도 계속 빠지는 구간들. 이러한 여러 가지 특정 구간들을 잘 공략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저 쌍남이가 직접 여러분께 이런 식으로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3월 8일 12시 지난주 금요일날 드렸던 내용이고 지난주 금요일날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께 100% 무료로 이 종목을 보내드렸어요. 자, 시노펙스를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 스스로 이제 좋은 종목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이런 것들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010-6418-0224 이 번호로 문자를 남기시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이런 문자를 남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뭐 금전적인 요구를 드리거나 유료 리딩방에 가입을 하라거나 이런 말씀 일절 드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같이 두산로보틱스로 대박 내자. 대신 제가 이런 것들 종목 하나만큼은 무료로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10개 중에 뭐 하나 올라가고 뭐 100개 중에 종목 하나 올라가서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아니라는 거 아시죠? 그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스스로 잡기 어려운 타점은 저 쌍남이가 도와드릴 거니까 010-6480-0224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두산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12시마다 이런 급등주 단 하나의 종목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 두산로보틱스는 매수타점, 매도타점 모두 또 실시간으로 제가 도와드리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노펙스의 거래대금 오늘 2600억 터지면서 주가 28% 상승 나와주었는데 3월 8일 금요일날 요때 정확하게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고, 이 가격부터 이렇게 주가가 28% 올랐는데 이런 거 하나 드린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두산로보틱스 역시 굉장히 강력한 상한가 그리고 뭐 상승 랠리 충분히 시작될 수 있는 위치니까 지금부터는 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이 자리에 좀 시원하게 좀 돌파해주는 흐름, 안착 그리고 돌파, 자, 이런 흐름을 좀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은 플러스 알파 재료를 꼭 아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우선 우리가 이제 두산로보틱스를 바라볼 때 협동로봇 시장이 성장할 건 분명히 보여요. 그죠? 자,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이 협동로봇 시장 자체가 성장하는 것에 있어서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협동로봇이 성장하기 위해서 뭐 저출산 문제라든지, 그죠? 그리고 노동 인구의 감소 문제라든지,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던 뭐 금리 인하 이런 문제라든지, 대외적인 이런 변수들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좀 발판이 많이 갖춰져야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은 이미 뭐 저출산 문제 심각하고 노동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은퇴 적령기에 들어선 사람들이 많아졌단 말이에요. 당연히 이제 노동인구 감소하면서 저출산 시대니까 기업들은 이 생산하기 위한 물량들, 이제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 대체할 게 필요한데 로봇이 그걸 해줄 거란 말이죠. 금리 인하가 이걸 좀 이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 느낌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성장하기 위한 이런 대외적인 모멘텀 있어야 되지만, 그 있어야 되는 이런 대외적인 모멘텀들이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 아니라 일어날 것은 분명하다. 변수가 아니라 상수다. 그 시기만 우리가 좀 신경을 써서 접근하자라는 건데, 시장이 성장할 것도 분명하고 두산로보틱스가 시장 점유율 이미 5%에서 6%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된다면 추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어떤 협동 로봇을 보여주는가에 따라서 시장은 관심을 가지면서, 자, 시연 모델이 나오겠죠. 이미 지금도 이제 충분히 이제 제품 라인업이 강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개발한 이 로봇입니다라는 내용만 들어가도 시장은 또 관심을 가질 거고, 거기에서 이제 대량 양산에 들어가고 대량 계약 체결까지 들어간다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때문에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은 지금 이 자리, 지금까지 없었던 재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1파 상승에 내가 혹시 고점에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걱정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영상을 이런 바닥 구간 때부터 찍어 드려왔던 이유도 결국에는 이제 1파 때 나왔던 재료들이 다가 아니죠. 그죠? 결국에는 협동 로봇 시장이 성장하면서 두산로보틱스가 보여주는 어마어마한 실적들 우리 눈앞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게 시작되고 나면은 두산로보틱스 주가는 이미 고점을 찍고 있겠죠. 그때가 아니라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기 전에 주식이 저렴할 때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이러한 흐름들이 내가 스스로 좀 대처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드렸지만 6468-0224 이 번호로 두산이라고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12시 무료 급등주 선물로 드림과 동시에 두산로보틱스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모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두산로보틱스는 그래서 1파 상승에서 나왔던 재료보다 더 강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신고가 돌파 관점으로 보셔도 되고요. 여기저기서 뭐 이렇다 저렇다 이런 얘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제 영상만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실 거죠?